맛있게 먹고 즐겁게 예뻐지는 시간, 요미요미 구리전통시장 맛과 멋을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리전통시장 사업단 DJ 이은영의 트루맛쇼입니다.
마치 우리 사이처럼 하늘도 맑아 괜히 웃음이 나와 에, 괜히 웃음이 나와. 높은 빌딩의 품에 안긴 한강 오랜 바람을 맞으며 자전.
방금 들으신 곡은 정인과 게리의 자전거였습니다. 자, 그럼 이은영의 트루맛쇼 시작합니다. 트루맛쇼 제 프로그램이 궁금하실 텐데요. 트루맛쇼란 실제 구리 전통시장에 있는 모든 먹거리와 간식거리 등을 찾아서 청취자 여러분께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제 프로그램에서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와 사업단 소식, 구리 전통시장의 맛있는 간식거리, 다이어트 힐링 음식 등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게 됩니다. 오늘 수능이 있는 날이죠. 항상 수능 날이면 날씨가 추워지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시험 잘 보시고요. 학부모님들도 걱정이 많이 드실 텐데요. 학부모님들께서도 바라는 마음 모두 한결같겠죠. 그 바람들이 잘 이루어지는 오늘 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구리전통시장 홍콩 반점 옆 LNJ 헤어에서 수험생 이벤트로 12월 31일까지 50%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수험생 여러분 시험 다 끝나시면은 기간 내에 그동안 받아왔던 스트레스 날리시면서 기분 전환 겸 머리 하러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수험생 여러분과 학부모님들 파이팅 하시는 오늘 되시며 이은영의 트루맛쇼 첫 코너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코너, 구리전통시장 통통정보통. 구리전통시장 통통정보통 코너는 구리전통시장 상인의 소식과 사업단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랍니다. 오늘 기온이 뚝 떨어져서 날씨도 추운데 훈훈하고 생생한 소식 오늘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일부터 구리 전통시장 만사형통 운수대통 복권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으로 6, 7차를 맞이하는 만사형통 운수대통 복권 행사는 총 1000장의 스크래치 복권이 준비되어 지금 현재 400여 장 정도가 남았다고 합니다.
구리전통시장 회원가입 점포에서 총 합계 금액 3만원 영수증을 상인회 사무실로 가져오시면 100%입니다. 100% 당첨되는 스크래치 복권으로 바꿔드리는 행사인데요. 3만원당 한 장의 스크래치 복권이 지급이 됩니다. 6만원이면 두 장이겠죠? 스크래치 복권을 긁으면 온누리 상품권 및 생활 필수품 등 사은품이 당첨되는 고객 사은 행사랍니다. 구리전통시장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사은 이벤트 행사인데요. 오늘 구리전통시장에서 장 많이 보시고 영수증을 꼭 지참하셔서요. 상인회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상인회 사무실에서 영수증을 보여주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스크래치 복권으로 바꿔드린다고 하네요. 이제 400여 장뿐이 안 남았다고 합니다. 자, 빨리 오늘 장 보셔서 스크래치 복권 바꾸러 오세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들어보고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 악동 뮤지션의 시간과 낙엽 들어볼게요. 왜?
맨발로 기억을 거닐다 떨어지는 낙엽에 그건 잊지 못한
방금 들으셨던 곡은 악동 뮤지션의 시간과 낙엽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 제6회 구리전통시장 예술시장 축제가 돌아오는 토요일 15일 구리전통시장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구리전통시장 예술시장 행사는 전통의 미를 담은 구리전통시장이라는 테마로 전통문화 공연과 공연들이 야외 무대 및 구리전통시장 거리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경기민요, 한량무, 여성가야금 연주단의 공연과 봉산탈춤의 사자놀이, 길놀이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15일 여기저기 구리전통시장 일대를 돌아다니는 사자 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상인 여러분. 네. 그리고 이번 예술시장 행사에서는 그 체험마당 행사를요, 떡이란 가게 위에 다문화 음식 축제에서 음식을 만들었던 장소죠. 파크상가 2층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체험 행사에는 롱다리 빼빼로 만들기, 수제 컵케이크 만들기, 매듭 팔찌 만들기, 태극 바람개비 만들기, 구리 전통시장 지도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행사 당일 구리 시민 및 시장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에게 선착순 200개 무료 제작 및 증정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15일 예술시장 행사에 오셔가지고요. 어디서나 볼 수 없는 전통의 공연들 즐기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체험하시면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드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도 역시나 전해드릴 소식이 많이 있는데요. 노래 두 곡 들어보고 다음 소식 전해드릴게요. 오늘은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사당동에 사시는 조연희 씨가 보내주신 사연. 늦가을에 분위기가 타고 싶어요. 30대 마지막 가을 대박 슬퍼요 하시면서 <laughs> 지킬 앤 하이드에 나오는 Someone Like You 신청해 주셨습니다. 그럼 지킬 앤 하이드의 Someone Like You 들어보고 다음 소개해 드릴게요.
Of tomorrow and wonder why the past is holding me, keeping life at bay.
우리는 변했고 이제 좀 덤덤해.
모든 게 다.
방금 들으신 곡은 어반 자카파의 어른이 되는 일, 그리고 그 전곡은 조연희 씨의 신청곡 지킬 앤 하이드의 Someone Like You였습니다. 40, 부록, 40은 불혹이라고 하죠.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 나이인데요. 조연희 씨 30대 마지막 진정 어른이 되는 일인가요? <laughs> 여기 또 계시죠? 여기 40대시는 분들. 네, 이제 두 달 남았는데요. 여기 정원준 PD님, 그리고 상인회 정영구 실장님. 불혹의 나이 축하드립니다.
이호영 팀장 있어요. 이호영.
아, 또 계시네요. 저희 사업단의 이호영 운영팀장님까지. 불혹 40 정말 축하드립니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 나이. 네. 그리고 조현희 씨, 늘 긍정 마인드, 밝은 생각하시면 40이 되셔서도 <laughs> 동안 유지하실 거예요. 그리고 30대 마지막 한 두 달가량 남았는데요. 30대 마지막을 멋지게 장식하시길 바랄게요. 40대에는 또 새로운 내적인 미와 외적인 미가 더 물씬 오르시잖아요. 다음 소식 이어갈게요.
통통정보통 세 번째 소식입니다. 홍보책자 제작 소식입니다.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구리전통시장 회원점포 대상으로 무료로 홍보책자를 제작해드리고 있어요. 지금은 제작 단계인데요. 지난 6일, 7일, 10일, 12일 사진작가님이 각 점포 촬영을 다니셨습니다. 정보 제공 동의서를 미제출한 회원님들께서는 꼭 다시 한번 확인하셔가지고요. 상인회로 갖다 주세요. 그리고 신청곡 들어왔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상인회 정형구 실장님의 10cm 쓰담쓰담 틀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문자가 왔거든요. 예, 그러면 10cm의 쓰담쓰담 들어보겠습니다.
알고 있지. 오늘따라 그대가 왜 이러는지. 얼굴은 빨개지고 눈빛도 이상하고 집에 안 가고.
방금 들으셨던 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회 정형구 실장님의 신청곡 10cm의 쓰담쓰담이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어린이 중고시장 개최 예정 소식인데요. 구리전통시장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시범적으로 어린이 중고시장을 돌아오는 29일 진행할 예정입니다. 유치원 어린이부터 초등학교 어린이의 소장품 및 중고 물품을 들고 나와서 어린이들이 직접 판매도 하고 장사도 하는 중고시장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린이에게는 경제 교육도 되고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참가자에게는 모자를 또 증정한다고 하네요. 우리 아이들의 참석 원하시는 상인 여러분 및 어린이 여러분들은 사업단으로 연락해 주셔서 참가 신청 꼭 해주세요. 자, 그럼 저의 첫 코너 마지막 소식 끝으로 김예림의 룸메이트 들어보고 다음 코너 진행할게요.
나도 아닌데 아침이면 보이는 부부도 아닌데 같이 잠든 조금은 특별한 너란 사람.
방금 들으신 곡은 김예림 2개월의 룸메이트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방송 매주 목요일 12시부터 1시 사업단 DJ 이은영의 트루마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방송은 방송 내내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보시면 PLAY스토어라고 어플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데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고 어플 다운받으시고 신청곡 코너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사연과 신청곡을 남겨주시면 사연 소개와 신청곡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소개는 더욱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2902번을 저장하시고 이곳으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카카오톡 친구 맺기 하셔서 카톡 메시지로 보내주셔도 돼요. 그리고 카카오톡으로는 영어 소문자 guriradio 검색하시고 카톡 친구 맺기 하셔가지고요. 사연과 신청 많이들 보내주세요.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노래와 사연 들려드릴게요. 자, 그럼 저의 두 번째 코너 들어갑니다. 오늘의 두 번째 코너, 요미요미 트니트니 푸드코트. 요미요미는 냠냠의 재미있는 말이고, 트니트니는 튼튼이라는 단어를 길게 표현한 말이지요. 다시 말해 맛있고 몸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는 코너예요. 이 시간 지금도 날씬한 몸매와 건강한 몸을 위해 많은 분들이 애청해 주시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우리 몸에 유익한 생활정보 20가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외와 땅콩을 동시에 섭취하면 위경련을 일으킨다고 하네요. 예, 참외랑 땅콩은 같이 드시면 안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단 음식은 침의 분비가 많은 식사 직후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숙취에는 오이 1개 반을 즙을 내시면 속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술 드시는 분들은 아침에 좀 속이 안 좋으셔서 고생하시죠? 예, 오이를 갈아서 즙을 마시면 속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오이즙 한번 드셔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폐경 여성에게는 콩 자두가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여성분들은 폐경기가 되면 좀 우울증도 많이 오시고 막 그렇잖아요. 콩하고 자두 많이 드시고 그 시기를 좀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과육은 담배의 니코틴 독을 풀어준다고 합니다. 많은 애연가 여러분들, 지금은 복숭아가 안 나오지만, 복숭아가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많이들 복숭아 이제 나온 철이 되면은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녹차, 우롱차, 홍차 순으로 항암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평소에 이렇게 차 많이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뿌리채소, 감자, 고구마의 섬유질은 발암물질을 흡착해서 배변시킨다고 하네요. 지금 감자, 고구마는 굉장히 많죠. 그리고 고구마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고구마를 즐겨 먹으면 날씬해진다고 하네요. 고구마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 버섯류에는 몸의 산화를 막는 산화 방지제가 많다고 합니다. 찌개나 볶음, 버섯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열 번째, 콩의 비린맛들 이렇게 비린맛 나잖아요. 그 비린맛은 식물성 단백질 아이소플라본이라고 합니다. 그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좀 암으로 이렇게 투병하시는 분들은 콩을 많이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번째 소개 마치고요. 엠씨몽의 마음 단단히 먹어 노래 들어보고 다음 또 몸에 좋은 음식들 알려드리는 코너 진행할게요.
어린 날의 기억처럼 까마득히 다 지워지고 다시 내일.
방금 들으신 곡은 엠씨몽의 마음 단단히 먹어였습니다. 계속해서 몸에 유익한 생활정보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 멜론 등 열대과일은 냉장고에 넣지 않는다. 이런 과일들은 냉장고에 넣으면, 열대과일들은 원래 냉장고에 넣지 않는 게 기본 상식이죠. 그리고 두 번째, 설사할 때는 신맛 나는 주스나 발포성 음료수, 콜라, 사이다 등은 나쁘다고 하네요. 이렇게 갑자기 또 속이 안 좋으셔가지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신맛 나는 주스나 콜라 사이다는 드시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튼튼한 심장을 원한다면 담배, 기름이 많은 고기, 계란 노른자, 버터 등은 제한한다. 우리 삶에서 이런 것들을 조금씩 먹을 수밖에 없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조금씩 줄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하체 비만형은 생야채보다 익힌 야채가 좋다. 네, 저도 좀 하체 비만형이긴 한데, 전 생야채도 좋아하긴 하는데 익힌 야채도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리를 꼬는 자세가 하체에 이렇게 허벅지나 이런 데에 살을 붙게 한다고 하네요. 이런 음식과 자세 교정을 통해서 하체 비만형이 되지 않도록, 특히 우리나라 여자분들은 하체 비만형이 많이들 계시죠. 그렇게 병행하면서 우리 날씬해지는 하체가 되어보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땅콩이 별로 좋지 않다. 위장이 약한 분에게는 땅콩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땅콩이 이렇게 지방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죠. 저 같은 경우는 위가 굉장히 튼튼해서 땅콩도 굉장히 좋아하고 오징어도 즐겨 먹고 이렇게 같이 오징어 땅콩을 같이 간식으로 즐겨 먹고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남은 음식을 보관할 때 식초물을 뿌려주면 변질을 늦출 수 있다. 음식이 남았을 때 식초물을 뿌려주고 다시 이렇게 냉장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돼지고기와 겨자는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이다. 그렇죠. 돼지고기에다가 이렇게 족발에다가 겨자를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먹으면 굉장히 맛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궁합에도 잘 맞는다고 해요. 돼지고기 항상 드시는 날은 기름장과 쌈장과 겨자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덟 번째, 위염 위궤양에 양배추를 날것으로 보름 정도 먹으면 효과가 있다. 그렇죠. 양배추는 위에 굉장히 좋은 음식이죠. 근데 꼭 날것으로 드셔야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홉 번째, 고사리는 브라켄톡신이라는 발암물질 때문에 반드시 삶아 먹어야 한다. 그렇죠. 고사리는 삶아서 이렇게 나물로 많이 드시죠. 고사리는 또 물에 이렇게 담가야지 그 특유의 나쁜 향들이 다 빠지더라고요. 물에 한 30분 담고 그리고 나서 삶아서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0번째, 인삼은 꿀에 재놓으면 일종의 독소 성분이 발생하므로 좋지 않다고 합니다. 정말 이거는 정말 새로운 사실인데 많이들 이렇게 인삼을 꿀에 이렇게 재워서 드시잖아요. 인삼 꿀차 해가지고 그렇게 앞으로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독소 성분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11번째, 파래 속에 함유된 메틸메티오닌은 위 십이지장 궤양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파래 굉장히 맛있죠? 파래 무침, 이렇게 무랑 이렇게 송송 썰어가지고 이렇게 시큼하게 식초에다가 무쳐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제철인 것 같아요. 그리고 12번째, 식후 4-5시간 후에 간식을 먹으면 두뇌 활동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점심시간이 12시, 1시 이렇게 되는데요. 4-5시간 후에 간식 이렇게 살짝 드시는 것도 두뇌 활동에 좋다고 하니까 많은 직장인 여러분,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 그렇게 이제 점심 드시고 4-5시간 후에 간식 챙겨 드시면 두뇌 활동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13번째, 식후에 커피, 녹차, 홍차를 바로 마시면 철분과 칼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식사들 많이 드시고 바로 이렇게 커피나 녹차 많이들 드시죠? 식후 한 30분 뒤에 녹차나 홍차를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4번째, 커피나 콜라 등 카페인이 든 식품은 청소년의 성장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 청소년들은 콜라를 굉장히 많이 먹죠? 조금씩 줄여야 될 것 같아요. 15번째, 부추를 먹으면 창자가 튼튼해지고 몸이 찬 사람에게 좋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굉장히 손발이 찬데요. 부추를 많이 먹어야겠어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몸이 차신 분들 부추 많이 드시고 따뜻한 겨울 나세요. 다음 노래 들어보고 저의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노래 나무자전거의 사랑에 빠지기 들어보고 다음 이야기 계속 진행할게요.
너를 처음 알게 된 게 언제였을까? 아무래도 생각이 안 나. 처음에는 귀엽다고 느꼈던.
노래 나무자전거의 사랑에 빠지기 들어보셨습니다.
유익한 생활 정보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아, 예. 지금 시간은 오후 12시 54분. 여러분은 지금 사업단 DJ 이은영의 트루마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guriradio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마지막 곡 아이유 소격동 들어보면서 방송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방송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재밌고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사업단 DJ 이은영의 트루맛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